안녕하세요. 패셔너블 라이프 스타일 Lusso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반반 비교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센스칠이 스피큘 시카 리페어 크림을 리뷰해볼게요. 제가 이미 일주일을 사용해본 상태인데요. 여러분들한테 박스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박스에 집어넣고 언박싱부터 보여드릴게요. 케이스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열면 이렇게 약간 치약같이 생긴, 고급 치약처럼 생긴 <laughs> 센스칠이 스피큘 시카 리페어 크림이 나옵니다. 이 제품 이름이 센스칠이인 이유는 바로 이 제품의 성분이 칠십이 시간 동안 지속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제품을 처음 바를 때는 삼, 사일간 간격으로 사용해도 되고 나중에 자극이 없어지면 이, 삼 일 간격으로 사용하기를 권장하더라고요. 유효 성분이 칠십이 시간 지속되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 일에서 삼 일에 한 번 바르도록 권장을 하는데요. 그렇게 권장하는 다른 이유는 바로 칠십이 시간이 지속되기 위해서 유효 성분으로 만들어진 미세침인 스피큘이 이 화장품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미세침들이 콕콕콕 피부에 박혀서 다른 유효 성분인 병풀 추출물이 피부에 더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가 좀 피부에 좀 아픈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자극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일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사용하라고 권장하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막상 저도 엄청 아플까봐 걱정이 돼서 손에 장갑까지 끼고 발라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지 않아서 나중에는 그냥 맨손으로 발랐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피부가 얇고 예민한 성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괜찮았다면 다른 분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한번 어떤 제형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기 평범한 크림 같아요. 근데 사실 이 센스칠이 스피큘 시카 리페어 크림은 어, 트러블이 있는 분에게 효과가 있는 그런 크림인데 제가 얼굴에 그렇게 트러블이 많지가 않아요, 사실. 그래서 모공각화증이 있는 허벅지에 발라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반반 비교 영상이어서 오른쪽 허벅지에만 일주일간 이 스킨칠이 스피큘 시카 리페어 크림을 발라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봤어요.
오른쪽 화면은 오른쪽 허벅지이고요.
왼쪽 화면은 왼쪽 허벅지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오른쪽 허벅지에만 크림을 발라볼 거예요. 아플까봐, 손이 따가울까봐 장갑을 끼고 발랐는데요. 약간 화한 느낌이 있어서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확실히 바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실험을 한 오른쪽 허벅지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한 일주일 정도밖에 사용을 안 했고요. 일주일 동안에 세 번 정도 이제밖에 못 발랐어요. 첫날, 그리고 삼 일 뒤에, 그리고 마지막 날에. 생각보다 화면에 변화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되게 일단은 많이 하얘졌어요. 그 모공각화증 있는 이 모공 주변이 빨갰는데 완화가 돼서 염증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네요. 왼쪽도 이 센스 칠십이 화장품이 오른쪽 허벅지로부터 좀 묻어서 그런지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모공이 왼쪽은 굉장히 붉죠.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일주일 사이에 되게 모공각화증 때문에 모공에 있던 빨간 염증들이 많이 사라지지 않았나요? 저도 일주일 만에, 그리고 사실 일주일이지만 단 세 번 발랐는데 이렇게 영상에서 차이가 많이 나서 굉장히 놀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 아프지도 않았고, 어, 오십 밀리리터에 정가 삼만 원대고 지금은 이만 사천 원대에 할인을 하지만, 어, 사실 삼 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바르면 다른 화장품보다 굉장히 천천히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격도 아, 이만하면 가성비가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꼭 이 크림을 추천해보고 싶어요. 이번 반반 비교 영상도 성공으로 끝나서 다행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